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. 오늘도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. 변함없이 양말 가게는 오픈을 했고요. 어제보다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좋아서. 양말 노점이나 뭐 알뜰장 이런 거 창업하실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고, 양말은 뭐 여기저기서 원잡, 투잡, 쓰리잡으로 다 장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뭐 철망에다 걸어 두시고, 이렇게 이제 포장도 뭐 이렇게 비닐봉지에다 넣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가지고 와서 뭐 제조를 하거나 또 위생상의 어떤 문제점이 있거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간편하게 이제 장사하실 수 있고, 또 요즘에는 이제 알뜰장에 많이 가시기 때문에 좀 잘 되는 알뜰장에 이렇게 들어가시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고, 이렇게 하시면은 장사는 곧잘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이제 불경기다 보니까 꼭 원잡이 아니더라도 투잡, 쓰리잡으로 이렇게 이제 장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. 근데 이제 소액으로 하시려다 보니까 마땅한 게 없으셔서 양말 장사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양말 장사는 뭐 소액으로도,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필요한 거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신을 수밖에 없고, 그래서 소비가 불경기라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해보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대신에 이제 양말을 파실 때 국산 오리지널 양말, 국산 오리지널 양말이라는 거는 국산 실로 짠 국산 양말을 말합니다. 국산 양말 중에서도 중국산 실로 짠 양말이 있는데 그런 거는 장사가 되질 않아요. 많이 팔 수도 없고, 많이 팔수록 오히려 손해죠. 손님이 떨어지니까. 양말은 이제 그 여자 손님이 90%가 넘기 때문에 다 이제 남자보다는 빨래를 좀 많이 하시고 이러시니까 금방 아세요. 그리고 신어보면 거의 다 아시기 때문에 국산 양말, 국산 실로 짠 오리지널 국산 양말을 파시는 게 좋습니다. 아무튼 창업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, 또 시간 나시는 분들은 여기 방문해 주시고, 이렇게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거 이제 투잡, 쓰리잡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예전에 수년 전에 고르고 골라서 이제 양말이 이제 유통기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골랐는데, 지금 양말 장사한 지 이제 6년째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은 소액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아무튼 전화 많이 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